명절만 되면 단골 선물인 통조림 제품들. 고이 보관해두었는데 잊고 살다 대청소날 발견? 유통기한을 확인하고 고민에 빠집니다. 통조림 제품이니만큼 오래 두었다 먹어도 되는 걸까요? 목우학개론에서 그 의문을 풀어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식품생명공학과 박성희 교수입니다. 네, 이 문제에 대한 답을 하기 위해서는 우선 멸균의 정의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식품 공정에서 멸균은 미생물의 영양세포 및 포자를 사멸시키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통조림의 경우 식품을 용기에 충진하여 밀봉한 후 레토르트 멸균으로 가열 처리하여 제조된 멸균 식품을 의미하며 포장이 파손되지 않는 한 상온에서 장기 보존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유통기한이 지난 통조림의 경우도 포장 용기에 핀홀, 즉 구멍 등의 파손이 없이 밀봉 상태를 유지한다면 미생물학적으로 멸균 상태의 유지는 이론적으로 가능합니다. 하지만 통조림의 유통기한의 설정은 품질 유지 측면에서 내용물의 맛이 좋은 상태를 유지하는 상미기간을 유통기한으로 표시하고 있습니다. 제품의 상미기간과 관련된 품질 유지 차원에서는 유통기한이 지난 통조림은 원칙적으로 섭취하지 않는 것이 맞습니다. 아무리 멸균이 완벽하게 제조된 통조림의 경우도 유통이나 보관 과정 중 충격에 의한 핀홀, 매우 미세한 구멍 등이죠. 파손이 발생되어 외부 공기가 통조림 안으로 유입된다면 더 이상 멸균 제품으로서의 역할은 할 수 없죠. 우리가 숨쉬고 있는 공기 중에는 부패 미생물을 포함하여 수많은 미생물이 존재하며 통조림 안으로 이 공기가 유입되면 부패 미생물도 같이 유입되어 부패가 발생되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피치 못할 재난 상황이 아니라면 제품을 신선하게 섭취할 수 있을 때 설정된 유통기한 내에 섭취하시라고 권장드립니다. 네, 우선 우리는 유통기한의 정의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유통기한이란 소비자에게 판매 가능한 최대 기간을 표시하는 개념으로 제품의 특성에 따라 제조업체가 자율적으로 정할 수 있도록 합니다. 따라서 유통기한은 가공식품을 판매할 수 있는 기한을 의미하며 유통기한이 지났다고 그 식품을 섭취할 수 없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다만 통조림의 유통기한 설정은 일반적인 실온 조건에서 통조림이 보관된 후 섭취되는 것을 가정하여 설정되는데, 만일 보관되는 온도가 실온보다 지나치게 높을 경우 멸균된 상태에서도 물리화학적 변화는 발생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안전한 섭취를 위해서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활동하는 실온 상태에서 유통기한 내에 섭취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것입니다.
네, 소비기한이란 우리나라에서 지난 2023년부터 새롭게 도입하여 제품에 적용하고 있는데, 소비기한이란 소비자가 보관 조건을 준수함을 전제로 식품을 먹어도 안전에 이상이 없다고 판단되는 기간을 의미합니다. 소비기한은 2023년 1월 1일부터 변경에 사용되어 오고 있는데, 기존 포장지 폐기 등으로 인한 비용 부담과 자원 낭비 등의 우려로 인해 1년 동안 계도 기간을 두었고 2023년 1월부터 본격적으로 시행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유통기한이 제조일로부터 9개월인 삼계탕 HMR 제품이 있다면 소비기한으로 표시할 때에는 실험을 통해 안정성을 충분히 검증한 후에 제조일로부터 12개월이라든지 기존 유통기한보다 길게 재설정하여 표시할 수 있습니다. 말씀드렸듯 통조림은 식품을 적절한 포장용기에 충진, 밀봉 후 레토르트 멸균 기술을 이용하여 제조된 멸균식품으로 제조사에서 제시한 유통기한 내에는 실온에서 안전하게 보관 후 섭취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따라서 유통기한, 근래에는 소비기한으로 표시되는 권장기간 내에 식품을 섭취하시어 건강하고 올바른 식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결론. 유통기한 지난 음식은 먹지 않는 것이 원칙. 신선한 식품 섭취를 하자.